안녕하십니까, 이헌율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문 대통령께서 부산을 많이 지금 내려오시고 계십니다. 어, 어제, 어제도 내려오셨는데, 어제는 이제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, 그리고 제일회 뭐 메콩 정상회의 이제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이제 부산 벡스코, 그 점검을 하시면서 부산 벡스코에서 이제 국무회의를 주재를 하셨습니다. 거기서 이제 이공삼공 등록 엑스포를 국가적으로 추진을 하겠다 하는 과약 뭐 이렇게 결정도 하시고 뭐 그래 했습니다. 문 대통령께서는 뭐 부산 출신이시고 하니까 부산에 대한 애정은 남다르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어, 원래 내려온 통계를 한번 볼까요? 보면 공식 비공식적으로 원래 열여섯 번 내려오셨네요. 그리고 부산 방문은 네 번째입니다. 물론 그 중에 모친 병문안, 모친상, 모친 묘역 방문 뭐 이런 사적인 부분은 제외해도 열세 번을 이제 피케이에 방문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꼴로 지금 내려오신 거죠. 그만큼 이제 문 대통령의 피케이에 대한 애정이 높다. 내가 이렇게 관심을 보인다는 거죠. 지역민들에게 이제 <laughs> 표출을 하신 거죠. 이제 이, 그런데 참 아쉽게도 대통령은 이렇게 많이 그렇게 애정을 뭐 지역민들에게 보여주시고 계시는데, 이 지역의 시장 도지사들의 어떤 이 인기는 너무 낮아요. 너무 바닥이고, 지금 뭐 오거돈 부산시장, 송철호 울산시장, 그리고 김경수 경남도지사 지지율이 뭐 형편없지 않습니까? 한번 볼까요? 뭐 통계를 잠시 보면, 에, 리얼미터가 발표한 여론조사 기간입니다. 어제 발표를 했죠. 십일 일, 십이 일입니까? 십이 일이네요. 시월 기준 전국 십칠 개 시도지사 직무수행평가조사를 발표를 했습니다. 거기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 좀 쇼킹합니다. 오거돈 부산시장이 삼십삼 점 이 퍼센트 지지율로 십칠 명의 광역단체장 가운데 최하위였습니다. 최하위였고, 송철호 울산시장은 지지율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로 십육 위에 머물렀습니다. 그러니까 끝에서 두 번째죠. 부산 울산 단체장의 지지율은, 이 지지율은 시도지사 전체 지지율 평균은 사십육 점 이보다도 퍼센트보다도 엄청나게 낮은 수치입니다. 그리고 김경수 경남도지사 지지율은 사십삼 점 사 퍼센트로 역시 하위권 십삼 위였습니다.
이 피케이 지역에 이제 다 세 군데 다 지금 민주당 출신이 이제 시장 도지사를 하고 있는데, 어, 뽑아놓기는 뽑아냈지만은 지역민들이 마음을 안 연다는 거죠. 마음을 안 주는 거고, 결국 작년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어떤 그런 후폭풍으로 이제 민주당이 지방선거를 석권을 했는데, 하고 난 뒤에 전혀 뭐 특별히 달라진 것도 없고 기대 이하로 지금 하고 있다 하니까 지금 지역민들이 단체장에게 지금 지지를 안 보내는 거죠. 부산시장은 지금 계속 꼴찌입니다. 송철호 시장도 그렇고, 김경수 지사는 좀 젊은 도지사고 어, 문재인 대통령의 핵심 측근이고 해서 등수 좀 높을 줄 알았는데 이분도 최하, 최하위권 아니지만 십삼 위입니다. 십삼 위면 최하위권이죠, 사실 열여섯 명 중에. 그래서 이게 참 난감하다는 생각이, 아, 대통령께서도 참 난감하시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내년 뭐 사월이 총선인데 부울경에서 뭔가 좀 선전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지지율이 낮았어야 뭐가 되겠습니까? 여러분들은 왜 이렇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 단순히 정치적인 의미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? 그렇지는 않죠. 제가 볼 때는 이 피케이 지역의 시장 도지사들이 임기 일 년이 넘어가고 이 년째 들어가고 있습니다만은 전혀 뭘 해낸 게 없어요. 한번 볼까요? 부산 지역 오거돈 시장 봅시다. 취임하면서부터 가덕도 신공항 하겠다 했는데, 뭐 여러분 아다시피 지금 오리무중 아닙니까? 심지어는 일주일 전에 저 시민단체들하고 모임하면서 아, 내 혼자 이렇게 뛰니까 너무 힘들다, 여러분 좀 도와달라고 막 업소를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? 자기 혼자 뛴다고 됩니까 그게? 우리 시민들의 좀 공감도 없고, 이번에 뭐 시 예산, 요번에 이제 내년도 시 예산 거기에 보면 이 저 관문공항, 가덕도 관문공항 홍보 예산으로 육십억을 편성해 놨어요. 부산뿐만 아니고 서울하고 저 전국에 이제 뭐 현수막 달고 하면서 육십억 예산을 더 쓰겠다고 내놨습니다. 뭐 육십억 쓸 수 있습니다. 쓸 수 있겠지만은 뭐 그런 식으로 계속 하니까 프로파간다, 광고만 해대니까 마음을 못 잡는 겁니다. 그러면 피, 문 대통령께서도 예를 들어서 피케이의 어떤 그런 정서를 읽으신다 그러면 가덕도 신공항 문제 이런 부분들도 사실 과감하게 피케이 지역 손을 들어줘야 됩니다. 손을 줘야 되는데 계속 뭐 가덕도 신공항 나의 공약이라고 대선 시절에 얼마나 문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습니까? 공약집에도 나오고 했는데 지금 뭐, 뭐 있습니까? 아무것도 된 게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안 되는 겁니다. 지금 지지율 올라갈 수가 없어요. 립 서비스를 한다고 되겠습니까 지금?
경남도 마찬가지고 울산도 마찬가지입니다. 부산이 이렇게 죽을 쓰고 있는데 주변에 있는 변두리에 있는 시도가 어떻게 지지율이 올라가겠습니까? 이 년 반을 지금 저 임기가 끝났는데 부산에서 확실하게 뭔가 하나를 해줬다 하는 게 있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어, 문 대통령 임기 내내 부산을 위해서 한 게 뭐 있느냐? 아무것도 한 게 없다. 그러면 역사적인 평가도 엉망이 되고 뭐 제대로 정말 아무것도 되는 거 없습니다. 부산은 부산대로 애로워지고 우리 시민들은 부산 지역 대통령을 뽑은 이상은 뭐 지역 감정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뭔가 좀 숙원 사업 하나는 해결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뭐, 뭐 있습니까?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? 국무회의 백석에서 백 번 하면 뭐합니까? 부산 시민이 무엇을 원하는가 대화하고 속마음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? 대화하고 참모도 물리치고 국민들에게 다가가시라고. 부산 시민에게 다가가야 됩니다. 부산 시민이 원하는 거를 진실로 원하는 걸 하나 정도는 해줄 수 있다 하는 그런 믿음을 주셔야 우리도 또 피케이 민심도 대통령을 지지를 하고 또 도지사, 시장 도지사들도 우리 시민들이 믿고 또 의존을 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발 그냥 막 자꾸 내려오실 일이 아니고 뭔가 확실히 하나, 특히 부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워낙 이제 이 오거돈 시장이 가덕도 신공항에 목을 매니까 그거 하나 들어주십시오. 들어주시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지지율 많이 올라갈 겁니다. 오 시장 지지율도 올라가고. 저는 막 자주 내려오셨는데 내려오실 때 다음에 오실 때는 뭔가 하나 확실한 걸 하나 갖고 어, 부산 시민에게 선물을 주셨으면 고맙겠다 하는 생각을 들고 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